네, 안녕하세요. 대마왕의 졸개입니다. 오늘 이렇게 웃통을 벗고 영상을 찍는 건 이유가 있어요. 호흡할 때 어느 쪽에 이제 힘이 들어가는지 그거를 설명하려면은 어쩔 수 없이 좀 벗고 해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는 4년 동안 독학으로 연습을 했고요. 실패했었죠. 처음에 이제 시작했을 때 목표는 이 소리를 낼 때 성문이 닫히고 열리면서 소리를 내잖아요. 그래서 이 접촉 가지고 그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연습을 하면서 접촉을 강하게 하던지 약하게 하던지 여러 가지 시도를 하면서 좋은 소리를 만들어 보려고 했었죠. 근데 하지만 결국에는 실패했어요. 그래서 진짜로 노래를 접어야 하나, 이 독학으로 연습하는 거를 진짜 그만둬야 되나 심각하게 고민을 하다가 얼마 전에 우연히 깨달은 방법으로 하니까 그동안의 그 모든 문제점들 있잖아요. 목잡이 소리, 후두가 막 이렇게 심하게 상승해서 막 안 좋은 소리 나오고 이런 것들이 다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 방법을 왜 내가 진작 안 했을까, 좀 뭔가 허무하면서 허탈하기도 하고 좀 복잡하더라고요, 심경이. 그리고 어쨌든 그 방법을 찾았으니까 여러분들에게도 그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여러분들도 좋은 소리를 갖고 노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개선한 방법은 복식호흡, 그러니까 아포지오라고 하죠. 그거였어요. 노래를 할 때 이 복식호흡 아포지오를 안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이 목에 힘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이 복식호흡 아포지오를 해서 이 호흡근 쪽, 횡격막 쪽에 힘을 줘야 이 목에 힘이 안 들어가는 건데, 그걸 안 하면은 결국에 여기에 힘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복식호흡에 대해서 열심히 찾아봤었는데 실패를 많이 했었죠. 그 방법들을 보고 나서도 잘 안 돼가지고 결국에는 그 방법을 하게 되는 것은 습관밖에 없었어요. 습관. 습관을 잡아야 됩니다. 복식호흡, 아포지오를 하는 방법은 습관을 잡는 방법밖에 없어요. 자, 어떤 식으로 습관을 잡아야 하냐? 결국에는 여기 이 아랫부분 횡격막 쪽 이 복부를 근육을 사용할 수 있게끔 해야 해요. 그곳을 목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여기로 힘이 들어가는 것으로 바꿔야 합니다.
자, 시작하기에 앞서서 들숨, 날숨 요 두 개 알고 가시고, 자, 호흡 들이쉴 때, 들숨할 때 위치가 있습니다. 자, 1번 얕은 호흡, 요거 안 되죠? 요거 쓸 필요 없어요. 그리고 2번 이 명치 아래쪽 갈비뼈랑 이 복부랑 해서 같이 여기 2번, 우리는 이 호흡을 쓸 겁니다. 그리고 3번 여기 아래 복부만. 요거는 횡격막을 쓸 수는 있는데 호흡이 너무 얕아요. 너무 많이 이제 들이쉴 수가 없어요. 호흡이 얕습니다, 이것도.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 2번으로 하시면 돼요, 들숨은. 자, 이렇게 됐으면은 들숨을 하고 호흡을 뱉을게요. 뱉을 때 그냥 뱉지 마시고 입을 구멍을 작게 해서 압력을 만들 겁니다. 끝까지 뱉어보세요. 끝까지. 호흡을 뱉을 때 여기에 압력이 걸리는데 여기에 쪼그라드는 힘이 들어갈 거예요. 쪼그라드는 힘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이게 쪼여지면서 쪼그라드는 힘이요. 예, 이겁니다. 앞으로 노래를 할 때 여기에 긴장감이 생기는 이 힘을 가지고 목에 힘이 들어가는 거를 열로 바꿔야 돼요. 그리고 소리를 내보세요. 자, 여기가 힘이 들어가면서 쪼그라들죠? 그게 이제 아포지오 복식호흡을 하는 기본 원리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들숨을 하고 뱉잖아요? 중간에 멈춰보세요. 멈췄을 때 아직 내가 지금 호흡을 가지고 있어요. 이걸 풀면 안 돼요. 풀었을 때는 긴장이 풀리죠.
아직 가지고 있습니다. 풀고. 이걸 풀면 안 됩니다. 앞으로 노래를 할 때 가사가 계속 이어질 때는 이 가지고 있는 상태를 계속 유지를 해야 돼요. 멈췄다가 풀지 말고 그대로 이 상태에서 그냥 들숨만 하면 됩니다. 멈추고 풀지 말고 그대로 들숨. 이게 어색하죠? 처음엔 되게 어색할 거예요. 근데 무조건 이거를 습관을 잡아야 돼요. 이거를 최대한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연습하면서 그거를 자연스럽게 만든다면 그때부터는 어색하지 않고 잘 되실 거예요. 자, 이게 이제 한 세트입니다. 여기로 들숨 뱉으면서 여기에 긴장감, 힘, 쪼그라드는 힘을 느끼고 멈추고, 긴장 풀지 말고 이거 호흡 풀지 말고 다시 그 상태에서 그대로 숨을 보충만 하면 됩니다. 요게 한 세트입니다. 이제 이 한 세트를 하실 줄 알게 되셨으면 노래에 적용을 해서 습관을 잡아야 해요. 너무 낮은 노래나 템포가 빠른 노래를 하지 마시고 살짝 의미 있고 천천히 진행되는 노래들, 요런 노래들 가지고서 이 복식호흡 한 세트를 연습을 해서 습관을 잡아야 해요. 자, 어떤 식으로 적용을 하냐? 자, 들숨을 먼저 합니다. 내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아까 처음에 알려줬던 이 방법을 가지고서 좀 익숙하게 만들었다면은 이 처음에 노래할 때부터 자연스럽게 여기에 좀 힘이 들어가실 거예요. 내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 쪼그라들었어요. 힘이 들어갑니다. 그 상태에서 그냥 들숨만 하면 돼요. 다시 풀지 말고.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 이제는 내가 그대 지킬 테니.
요게 방법입니다. 요게 한 세트입니다. 물론 처음엔 어색하죠. 하지만 이거를 평상시에 집이나 어디 밖에서 걸어갈 때 계속 연습을 하는 거예요. 아마 일주일만 해도 바로 습관 잡히실 거예요. 그러니까 노래방에서 그 힘든 노래나 빠른 노래로 바로 하지 마시고 평상시에 계속 걸어 다닐 때도 이거를 하면서 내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거 요거 요 푸는 거, 가사가 이어질 때는 풀면 안 되는 거예요. 간주 때는 풀어도 돼요. 근데 가사가 계속 이어질 때는 이걸 풀면 안 됩니다. 후두 위치도 바뀌고요. 이 긴장감도 사라져요. 그래서 노래가 삑사리 나거나 후두 위치를 다시 잡으면서 문제가 많이 발생해요. 그리고 이런 낮은 노래들이 좀 더 익숙해진다면은 조금만 더 음을 높여서 해보는 거예요. 내 것이었던 그대가 스쳐가요. 이름조차도 안 부를 수가 없었죠. 신기하게도 여기에 긴장감이 생기고 여기가 힘이 들어가면서 목에 힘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 내 것이었던 그대가 스쳐가요. 원래는 이 정도 음만 했었어도 예전엔 목을 잡았는데 자연스럽게 여기에 긴장감이 생기고 힘이 쪼그라들면서 여기 힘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 복식호흡 연습할 때 몇 가지 조금 애로사항이 있었는데 그것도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일단은 너무 낮은 노래에서는 이 감을 좀 느끼기가 어려웠어요. 구름 낀 하늘은 왠지 네가 살고 있는 나라일 것 같아서. 그러니까 되긴 되는데 이 복식호흡의 긴장감이랑 이 압력을 좀 느끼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좀 음을 좀 더 높여야. 먼 산 언저리마다 너를 남기고 돌아서는 내게 시간은 그만 놓아주라는데 난 왜 너 닮은 목소리마저 가슴에 품고도 같이 가자 하지 못했나.
예, 음이 좀 있어야 긴장감이 잘 느껴져서 연습이 좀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 날숨을 할 때 어쨌든 요 아랫부분에 이제 긴장감이 느껴지고 쪼그라들면서 힘을 느끼잖아요. 근데 이거를 너무 인위적으로, 너무 부자연스럽게 노래를 할 때 힘드니까 무조건 여기에 힘을 줘야 해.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힘을 들어가게 해야 되는데 여기를 힘을 꽉 줘서 소리를 내야 해. 요렇게 하는 순간 들숨 할 때 방해를 받아요. 방해받아요. 이게 편안하게 해야 들숨을 쉴 수 있는 건데 꼬이는 거죠. 들숨이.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이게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최대한 요거는 자기가 습관이에요. 좀 자연스럽게 하는 거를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음을 갑자기 이제 치고 나가는 경우 있잖아요. 갑자기 처음에 예를 들어서 요런 부분, 사랑아처럼 이제 팍 치고 나가는 부분. 그러니까 요럴 때 조금 애매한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들숨 날숨을 하면서 사랑하면은 이게 뭔가 이게 탁 잡아주는 느낌이 부족하다고 해야 하나요? 이제 그럴 때는 잠깐 이제 호흡을 좀 멈춰야겠죠. 아까 날숨하면서 긴장을 풀지 말고 멈춘다고 했죠. 이제 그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들숨하고 사랑아 치고 나갈 때 여기에 힘이 들어갈 겁니다. 사랑아 사랑아 그리운 내 사랑아, 요런 식으로요. 잠깐 멈춰야 되겠죠. 그리고 이 느낌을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접촉 강화를 좀 해보는 거예요. 살짝. 그래서 그 압력을 좀 느낄 수 있게. 우리가 사실 인위적으로 접촉을 강화할 수 있잖아요, 노래할 때. 그러니까 기압 있죠, 기압. 흑, 흑, 기압. 들숨하고 사랑아, 흑, 기압하고 접촉 잡아주고 사랑아, 또는 기압하고 아, 이러면은 조금 압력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어쨌든 요 사항들을 가지고 연습할 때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